치수 마법사를 클릭합니다. 이러한 모양입니다. W1, W, W1입니다. 740입니다. 탭키를 누릅니다. 1560입니다. 1560입니다. 탭입니다. D1, D2입니다. D1 6040입니다. 탭 D2입니다. D2 900이 나와 있습니다. 900을 입력합니다. 네. 바닥이 체크박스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None을 합니다. 이와 같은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일단 내경부터 하겠습니다. 클릭합니다. 내경을 클릭합니다. 내경을 클릭합니다. 모는 중 위에다가 놨습니다. 다시 확대해서 내경을 누릅니다. 내경을 누릅니다. 이걸 누릅니다. 이걸 누릅니다. 첫 번째 누릅니다. 두 번째 누릅니다. 첫 번째 누릅니다. 두 번째 누릅니다. 잘못됐습니다. 클릭하고 다시 끝으로 당겨줍니다. 합산을 냅니다. 쳤습니다. 넣습니다. 쳤습니다. 쳤습니다. 처음 누릅니다. 처음 누릅니다. 처음 누릅니다. 처음 누릅니다. 모는 종이를 제거합니다. 선택합니다. Shift 누릅니다. Shift 누릅니다. Shift 누릅니다. Shift. 두 번 클릭합니다. 체크, 체크, 체크. 글씨를 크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똑같은 모양이 됐습니다. 720대로 750 문이 있습니다. 문으로 갑니다. 문 없음으로 갑니다.